오늘 추수감사절 맞이해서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원래는 삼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 봉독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길어서 한 절만 봉독을 했습니다. 구원과 감사라는 제목으로 우리 추수감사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은 과학 문명의 발달로 모든 것이 발달하고 있으나 인간의 마음은 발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희생이 없고 만족이 없고 감사가 없는 시대에 오늘 본문의 여인의 행동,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어떤 여인입니까? 죄인인 한 여자라 그랬습니다. 죄인인 한 여자. 누가복음 팔 장 이 절에 보면 일곱 귀신이 나간 자라고도 했습니다. 이 여자는 동네 사람들에게 죄인 취급받으며 몹쓸 병에 걸리고 귀신 들린 윤락 여성인 듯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병도 고침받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여자에게서 놀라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뜨겁고 정성된 감사는 모든 성도에게 모범적인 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성경 구절이 틀려서 찾고 있는 거죠? 안 찾아줘도 돼요. 안 찾아줘도. 네. 막달라 마리아에 관한 본문의 얘기입니다. 일제 신사참배 강요를 거절해서 오 년 동안 감옥에 갇혀있고 또 나환자를 위해서 그 일생을 바치다가 공산군에 의해서 피살당한 손양원 목사님 잘 아시죠? 역경 중에 감사한 대표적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인데 다음 편지는 그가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투옥되어 있는 중에 사랑하는 아내에게 낸, 보낸 편지인데 병든 아내에게 그런 때에도 감사할 것을 권하고 있어요. 동인 어머니에게, 아들 이름이죠. 동인 동신 형제 여순 반란 사건 때 공산당 손에 죽임을 당했잖아요. 병고 중에 얼마나 신음합니까? 이 같은 염천에, 염천이 뜨거운 여름을 얘기하는 거죠. 고열도 심한데 게다가 병고까지 있으니 설상가상이다. 그러나 신의와 진리는 기후와 환경을 초월하니, 이, 이 여기 나오는 용어들이 다 이제 옛날 한문 용어예요. 예.
안심하소서. 꽃피고 새우는 양춘 가절에만 신혜가 있을 뿐 아니라 백설이 <clears throat> 분분한 엄동 혹한 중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며 오곡백과가 성숙하는 가을 구월에만 하나님이 있을 뿐 아니라 한천 출배를 이루는 이 같은 염천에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며 금전 옥루에서 산의 진미를 먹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찬미할 뿐 아니라 수관 두옥 속에, 지금 감옥 속에 갇혀있는 걸 얘기하죠. 귀한 질고 중에서도 배고프고 춥고 이제 써놨죠. 귀한 질고 중에서도 신의 사랑을 찬양할지니 항상 기뻐하시고 범사에 감사하소서. 당신의 신앙이 능히 병고를 극복할 것을 믿고 나는 안심합니다. 여보시오, 나는 솔로몬의 부귀보다도 욥의 고난이 더욱 귀하고 솔로몬의 지혜보다 욥의 인내가 더욱 아름다워 보입니다. 지민아, 기도 끝났어. 날 봐. 그것은 소, 솔로몬의 부와 지혜는 나중에 타락의 매개가 되었으니 되었으나 욥의 고난과 인내는 최후의 영화가 된 까닭이다. 여러분, 솔로몬이 그 당시에 솔로몬보다 부자인 왕이 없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근데 그 부자가 결국은 어떻게 했어요? 나중에 우상 숭배로 빠지게 되었죠. 욥은 반대로 고난을 받았어요. 그 고난을 잘 이겼더니 하나님께서 처음 것보다 갑절이나 더 복을 주셨다. 그랬죠. 그 얘기지. 설교하는 거예요. 지금 편지에다가 어, 부인한테 설교를 하는 거예요. 음. 사람의 영화는 최후를 보아서 알고 참다운 지혜는 죄악을 떠남이 참다운 지혜겠나이다. 안심과 희락은 만병의 보약이오니 모든 염려는 주께 맡기고 부디 병석을 떠나소서. 아, 병석을 떠난다고 떠나지나? <laughs> 지금 아픈 자리를 털고 일어나라는 그런 뜻인데. 천구백사십삼 년 팔월 십팔 일 손양원. 옥중에 매어서도 오히려 밖에 있는 자기 부인에게 이런 글을 보낼 수 있었으면 그가 먼저 감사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신앙의 용장이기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소년, 손양원 목사님이 그 문둥병 환자들을 돌보기 위해서요, 그 환, 환, 환부를, 상처를 입으로 핥았다고 그래요. 입으로 핥았다. 짐승들이 자기 새끼 다치면 아니면 자기 몸에 상처 나면 입으로 핥잖아요. 음.
그런 정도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차라리 나에게도 문둥병을 주셔서 이 사람들과 똑같이 문둥병 환자가 되어서 돌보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장애인들을 돌보는데 비장애인이 돌보면 장애인들이 거부감을 많이 느껴요. 마찬가지로 문둥병 환자들도 지금은 이제 문둥병이라 안 그러지. 한센병 환자라 그러지. 한센병 환자들도 비한센병 환자가 자기들을 돌보면 거부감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같은 장애인이 장애인을 돌보고 같은 한센병 환자들이 같은 한센, 한센병 환자를 돌보면 거부감이 덜해요. 그래서 빨리 친해질 수도 있고 또 전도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그래요. 사도 바울이 고백했잖아요. 로마 사람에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자기가 로마인처럼 되고, 음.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유대인처럼 되고 그런 거죠. 선양원 목사님이 감옥에 있는 가운데서도 감옥 밖에 있는 부인에게 이런 격려의 편지를 보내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감사의 사람, 신앙의 용장이었다. 자, 우리는 어떤 감사를 해야 되느냐? 첫째, 사죄 받은 자의 감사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죄인이요 버림받은 여인을 예수님께서 병만 고쳐주시는 것, 주신 것뿐만 아니라 그의 죄를 사해 주셨어요. 죄 사함 받았다는 것은 구원을 얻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 얻었다는 것은 죄 사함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의 많은 죄가 사해졌, 사하여졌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인의 감사는 죄를 용서받은 데 대한 감사였습니다. 아직도 동네 사람들은 자기를 죄인으로 보고 있지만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죄의 감격이 심령에 북받쳐 올라와 부끄럼도 모르고 남의 집에 계신 예수님 앞에 향유를 가지고 온 겁니다. 사람들은 평소에 이 사람을 창녀라고 욕하고 손가락질했어요. 그런데도 대낮에 돌아다닌다는 건 부끄러운 거죠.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도 나왔잖아요. 음. 원래 밤에 몰래 물 들어와야 돼. <laughs> 그런데 이날은 그 이상하게 예수님이 지금 한낮에 우물가에 계시는데 그때 와서 만나게 됐죠. 희한해요. 음. 예수님 만나려고 지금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거죠. 이 여인도 그랬어요. 이제는 예수님 만나서 병 고침 받고 죄 사함 받고 구원을 얻었으니 세상에 부끄러운 게 없는 거예요. 감사만 지금 넘치는 감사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향유를 들고 와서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에게 부어드렸던 거죠.
오늘날 감사절의 현대적 의의는 사죄받은 감격의 회복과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과 복받는 삶을 위하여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하나님 빼면 시체다. 나는 예수님 빼면 시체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어제 이제 광화문 광장에서 문재인 정권 규탄 집회를 하는데 감신대생의 감신대생, 감신대생이 나와서 막 울먹이면서 하는 얘기가 왜, 왜 스님들은 승복 입고 집회도 아무 말 안 하고 신부님들이 신부복 입고 집회하면 아무 말 안 하는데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기독교이면서 어, 시위하고 집회하면 왜 사람들이 기독교인들 저 집회하고 한다고 난리냐? 왜 비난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제일이므로 이런 집회에 나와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고는 얘기할 수가 없다. 내 목숨보다 소중하다. 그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뭐 집회를 하든 회사 가서 일을 하든 학교에서 공부를 하든 사업을 하든 우리는 예수님 제일주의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걸 얘기하는 거죠. 이 여인이 바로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몸을 팔고 돈을 버는 일에만 힘을 썼는데 예수님 만난 이후에는 병 고침 받고 죄사함 받고 구원을 얻었으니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그 향유가 얼마짜리인데 삼백 데나리온이야. 한 데나리온이 하루 일꾼 품삯이야. 요즘 뭐 품삯 한 십만 원만 잡아도 삼백만 원 돈이잖아요. 삼백만 원 돈. 이 향유가 굉장히 귀해서 정말 이 눈물 한 방울만큼, 물 한 방울만큼 이렇게 모아야지 그걸 채울 수 있는 건데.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인 스펄, 스펄전 목사가 우리에게 별빛을 주신 은혜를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빛을 주실 것이요. 달빛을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 이제 뭔 빛을 주겠, 주겠어요? 햇빛을 주시겠지. 순서가. 또 햇빛을 주신 은혜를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이 별빛, 달빛, 햇빛도 필요 없는 그 밝은 곳 어디요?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니 거기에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빛이 밤낮으로 비칠 것입니다.
별빛, 달빛, 햇빛도 필요 없어요. 전기불도 필요 없어요. 음. 뭐 원자력 발전이니 뭐 태양광이니 떠들고 싸우고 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 그 자체만으로도 온 세상이 밝은 곳이 천국이에요. 천국. 시대는 발전하고 있지만 우리 인간 자체는 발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위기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는 막 발전해 가는 것 같은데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은 아직도 후진국 수준을 면치 못하고 있는 거죠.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부족합니다. 그게 이제 통계로 다 나와 있어요. 통계로. 예를 들어서 뭐, 어, 제가 이제 관여하는 장기증 통계라든지 헌혈 통계. 여러분들 헌혈, 어? 일 년에 삼백만 명 조금 넘어요. 헌혈하는 사람이 우리 오천만 국민 중에 십 퍼센트 해야지 오백만인데 삼백만이면요. 저처럼 여러 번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따지면 오 퍼센트도 안 돼요. 오 퍼센트도 안 돼요. 뭐 장기 기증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선진국으로 가는 지름길인데 우리나라는 그냥 경제 발전이 우선이다 보니까 아, 이런 국민의 의식 수준은 좀 너무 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행복감도 떨어지죠. 우리보다 가난한 나라, 뭐 방글라데시, 부탄, 네팔 이런 나라들이요. 행복도는 세계 일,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우리는 저기 중간 뒤로 넘어가고 있죠. 왜? 좋은 집에 좋은 차에 잘 먹고 하도 잘 먹어서 살 빼는 일이 걱정될 정도로 이런데 행복감, 만족감은 덜한 거죠. 없는 거죠. 이게 왜 그럴까요? 감사할 줄 몰라서 그래요. 감사할 줄 몰라서. 아름다운 마음, 감사하는 마음, 희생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추수감사절의 목적이에요. 오늘 우리 모두 사죄받은 감격으로 추수감사절을 지켜야 되겠다 그러는 것입니다. 또 우리 감사할 게 뭐 있냐? 사랑과 정성으로 드린 감사합니다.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 맞추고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지극한 사랑과 정성을 기울인 행동입니다. 여러분, 남의 발에 입 맞추는 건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옛날에 왕들이 강제로 우리나라에는 그런 경우가 없는 것 같은데 로마 시대 때 보면, 응? 황제 앞에 신하들이 무릎 꿇고 그 발에다 입 맞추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그런데 이게 진짜 존경하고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고 강제로 하는 거죠. 강제로. 그런데 정말로 사랑하고 존경한 사람은 발에다 입을 맞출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남녀관계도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설에 의하면 예수님이 입으셨던 통으로 짠 옷, 곧 군병들이 제비 뽑아 나누었던 그 옷도 막달라 마리아가 짜서 드렸다. 이런 전설이 있어요. 그리고 뭐 전설은 믿을 건 아니지만 그냥 그런 집 나온 얘기가 있다. 그렇죠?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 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도 막달라 마리아는 <clears throat> 그 아래에 있었다. 기록되어 있죠. 왜? 예수님을 너무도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왜 사랑했는데요? 예수님이 자기 병을 고쳐주시고 죄도 사해 주시고 구원을 허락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성경을 부정하는 가짜들이, 가짜 역사학자들이 어떻게 얘기하느냐? 예수님하고 막달라 마리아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인도 쪽으로 도망가가지고 살았고 그 자식들을 낳아서 지금 그쪽에 살고 있대요. 후손들이. <laughs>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예수님 결혼했다고 돼 있어요? 안 돼 있잖아요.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 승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우리 신앙 고백 그렇게 하잖아요. 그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 많은 사람들, 하나님 부정하고 기독교를 부인하는 사람들은 이런 말을 자꾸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매달릴 때 십자가 밑에도 있었지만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부활의 아침에 무덤에도 찾아갔어요. 우리의 구원받은 후의 삶은 사랑과 정성으로 봉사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은 구원받은 후에도 자기 사랑과 쾌락으로 흘러갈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복, 물질의 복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부모님이 사주신 옷을 더 사랑하고 부모님이 주신 용돈을 더 사랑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죠. 부모님이 주신 나이키 운동화를 사랑, 더 사랑하고 부모님보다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거는 거꾸로 부모님이 나이키 안 사주면 막 성질 내는 거하고 똑같아. <laughs> 화내는 거하고 똑같아. 부모님이 용돈 덜 주면 부모님한테 막 성질 내고 화내는 거하고 똑같아. 심지어는 부모님의 학비를 못 주어도 그러려니 해야 되는데, 어? 학비 안 준다고 막 땡깡 부리고, 어, 이러면 옛날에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저도 학교 다닐 때 학비 뭐 없어가지고 그냥 옛날에는 야, 육성회비 안 낸 사람 저 복도에 나가 서 있어. <laughs> 공부도 안 시켜요. 공부도 안 시켜. 그러면 부모님을 원망할 수도 있겠죠. 그, 그 중에 부모님을 원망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그러려니 하고 가난은 죄가 아니다. 음. 다만 불편할 뿐이다. 그것도 이제 몇 번 하다 보면요, 그 다음에 학교를 안 가버려요. 왜? 아유, 뭐 공부도 안 시키고 복도에 가서 있고 친구들 보기에 창피하고 그러니까 차라리 안 가는 게 낫다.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문 열고 들어오는 소리는 들려요. <laughs> 자, 오늘 우리의 추수감사절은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정성과 눈물로 쏟아 바치는 날이 되어야 되겠어요. 아까 영상에 열 명의 문둥병자 고침받은 사건이 누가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아홉 명은 그냥 문둥병 나왔다고 그냥 룰루랄라 하고 다 도망갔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명만 예수님께 와서 감사를 드렸어요. 사마리아인이라고 그랬어요. 혼혈족이라고 천대받은 사마리아인만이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많은 죄, 많은 천대, 많은 슬픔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더욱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역설적인 사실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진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프지도 않고 그냥 건강해 사는 게 참 감사하죠. 예. 그런데 더 감사한 사람 뭐예요? 아팠다가 고침받은 사람이 더 감사해요. 이, 이 사람보다 더 감사한 사람이 있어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아, 죽었는데 살려줬어, 예수님이. 그러면 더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팠다가 치료받아서 감사하는 게 나을까? 죽었다가 살아나서 감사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그냥 아프지 않고 쭉 건강한 게 나을까? <laughs> 아프지도 않고 쭉 건강한 게 낫겠지. 그러면 걱정할 것도 없고 고민할 것도 없고 뭐 병원비 들어갈 것도 없고 가족들이 뭐 간병할 필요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쭉 건강하게. 그런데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런 경우는 참 드물고, 중요한 거는 쭉 건강한 사람이 감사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문제 이게. 아니 쭉, 거, 쭉 건강하면 아픈 사람보다 병원비 덜 들고 간병할 걱정 없고, 죽은 사람보다, 아니 죽은 사람 저 장례까지 치르고 나서도 예수님이 살려주셨잖아요. 그 장례 치르는데 장례비 들어가고 또 여러 사람 와서 어? 어? 조문하고 얼마나 괴롭혔어. 그거보다 그냥 쭉 건강하게 감사하잖아요. 그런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감사할 줄을.
더 감사해야 돼, 더 감사해야 돼. 병도 안 걸리고 죽었다 살아나지도 않고 쭉 건강한 거 감사해야 돼. 우리의 믿음도 그래요. 우리의 믿음도 여러분들 막 고난 닥쳐오고 막 믿음이 그냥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래가지고 다시 돌아오고 제자리 와야 막 아 할렐루야 막 성령 받았네 막 어, 르르랄라 이런 것 같은데, 아, 그럼 그렇지 않은 사람은 뭐요? 오히려 더 감사해야 돼요. 고난도 없고 굴곡도 없고 쭉 그냥 어? 평탄하게 오르막도 없고 내리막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거 오히려 감사해야 되는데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왜? 다 자기 잘나서 그런 줄 알아. 내가 잘 관리해서 내가 건강하고 내가 잘 신앙생활해서 내가 아니에요. 쭉 건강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쭉 믿음 지킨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니까 더 감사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화려한 세계 선진국들에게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외면당하는 오늘날 국토가 양분된 쓰라는 아픔의 현장에서 복음이 환영받고 있다는 사실은 이를 증명할 것입니다. 지금 뭐 이제 우리에게 복음 전해준 미국이나 유럽 그쪽은 어떻게 됐어요? 오히려 복음화가 복음화율이 떨어졌어요. 뭐 동성애 에? 찬성하고 옹호하고 미국의 이번에 그 중간 선거에서 동성애 에, 동성애자가 주지사가 되고 동성애자가 주지사가 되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남북이 분단돼 우리 대한민국 악착같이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음. 북한 핵무기도 미국의 군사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되기를 우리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박사보다 더 좋은 학위가 있다 그러네. 학사 후에 석사, 석사 후에 박사, 이보다 더 좋은 학위가요. 밥사, 술사, <laughs> 감사, 봉사라 그러네. 술사는 빼, 빼더라도 밥사는 배고프고 서러운 친구나 동료 선후배를 위해서 배고픔과 허긴 인생을 위해서 기꺼이 지갑을 열어 밥 한 끼를 사주는 사람이 밥사, 박사 후에 밥사. 또 감사는 세상을 욕하고 한탄하며 불타는 욕망들의 충돌로 상처 입은 영혼들을 위해 만나는 사람에게 시원한 냉수처럼 감사와 고마움을 전하는 사람이다. 음. 석, 학사, 석사, 박사, 밥사, 감사. 또 봉사. 자기만을 위해 살아가며 고독한 유일한 친구로 삼는 현대인들에게 함께 어울려 사는 인생의 참된 기쁨을 심는 사람. 이 사람 봉사하는 사람이에요.
또 이런 얘기 있어요. 공자, 맹자, 장자, 순자, 노자의 스승이 누구냐? 우자랍니다. 우자. <laughs> 우자. 우자. 웃음으로요. 잘 웃는 사람은 공자나 맹자나 장자나 순자나 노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랍니다. 응? 제가 여러분한테 아무리 응? 기쁜 하나님의 복음을 막 전해도 인상 써가면서 이렇게 전하면 좋겠어? <laughs> 안 좋지. 웃어가면서 해야지. 웃어가면서. 웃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무기요. 응. 감사의 도구요. 사람을 향해 웃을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철학자요 인생의 스승, 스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사면 뭐하고 교수면 뭐합니까? 배고프고 목마른 사람을 위해서 밥 한 끼 사주거나 물 한 잔 대접할 줄 모른다 그러면 그게 무슨 스승이요? 오히려 제자들의 연구비를 유흥비로 써버리는 그런 박사 교사들이, 교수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응? 제자들 이름 막 그냥 올려놓고 그 연구비 띄어먹고 인건비 띄어먹고. 그 학위는 도대체 무엇을 위한 학위입니까? 남을 위한 학위가 아니라 자기의 배를 채우는 비열한 학위잖아요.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목사님들 중에도 뭐야 무슨 뭐 박사학위 땄다고 아주 그냥 목사 위에 박사인 줄 알고 그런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목사님은요, 목사님 그 자체가 가장 귀한 겁니다. 가장 귀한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보다 더 귀한 직위가 어디 있어요? 학위가 어디 있어요? 인생의 학위는 성품으로 됩니다. 박사라도 교장이고 총장이라도 자기밖에 모르는 인색한 사람이라면 그의 학문은 농부의 호미보다 못하고 수리공의 망치보다 못한 학위가 되는 겁니다. 성도는 학위나 신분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만나든 밥도 사주고 물도 사주고 감사하고 봉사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이, 내 밥값밖에 없는데. 아니요. 같이 나눠 먹던가 포기를 하던가. 저, 저 남대문 시장에 가면 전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분들이요, 밥 내가 오늘 점심에 만 원 쓸 거다 그러면요, 그걸로 빵하고 우유 하나만 사 먹어요. 남은 돈을 뭐로 써요? 전도비로 써요. 전도비로 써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자기의 생애를 바친 감사가 있습니다. 이 여자가 예수님의 발에 부은 향유 삼백 데나리온. 음, 아까 계산했죠?
삼백만 원이 아니라 하루 일당 십만 원 하면 한 삼천만 원. 삼천만 원. 우리 여기 보증금이요. <laughs> 보증금 삼천만 원. 예. 근데 이것이 어디에서 났겠습니까? 일곱 귀신 들린 여인, 죄만 짓던 여인에게 이 향유는 그 여인의 땀과 눈물과 신음과 한이 담긴 목숨과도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여인은 자기 생명에 대한 애착도, 소유에 대한 미련도, 신분에 대한 부끄럼도 없이 자기의 행복을 털어 바친 것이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기가 모아놓은 이 향유가 정말 자기의 전 재산이고 값진 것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이게 값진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모은 이 향유보다 삼천만 원어치 향유보다 더 값진 분이 누군지를 깨달았어요. 예수님이 더 값진 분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갖다가 예수님한테 부어드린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물과 피를 흘려주지 아니한 교인은 없으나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기 소유를 털어 바친 교인은 몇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내 죄값을 감당해 주시고 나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다 아는데, 그렇다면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는 그런 성도들이 몇이나 있냐 이거죠. 감사야말로 은혜의 선물이요, 신앙의 표현이요, 복의 열매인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이 막달라 마리아 여인처럼 뜨겁고 정성된 감사가 물밀듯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